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금융시장에 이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고 계속 나쁜 소식만 들리고 있습니다. 흥국생명의 이 콜옵션, 어, 미국 금리 인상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 했죠. 이 두 개가 어떻게 안 좋은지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흥국생명 이 콜옵션 만기 연장 사태, 말이 되게 어렵죠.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어, 나 돈 없어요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. 용어가 콜옵션 만기 연장 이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냥 간단히 말하면은 어, 나 돈 없습니다 하고 이야기한 거예요. 그런데 이게 흥국생명만 이렇게 돈 없어요 끝나면은 그거는 되게 다행인데, 그렇지 않고 이 사태가 또 일파만파 커질 거예요. 다른 채권 시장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. 이게 왜 그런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왜 영향이 큰지. 이제 채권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이자를 내고 돈을 빌려오잖아요. 그리고 이 콜옵션이라는 거는 이 오 년 뒤에 재계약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전세하고 똑같거든요. 어, 전세를 뭐 계약을 하고 한 번 더 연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. 이제 그런 식으로 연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연장을 할 때 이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자가 있잖아요. 이 이자는 이제 시장 금리로 적용을 해야 돼요. 당연하겠죠. 오 년 전에는 금리가 낮았잖아요. 그러니까 오 년 전 금리로 다시 재계약하면은 지금 돈을 빌려준 사람은 손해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다시 재계약은 하는데 미국이 지금 거의 사 퍼센트까지 어, 기준금리를 높였잖아요. 그런데 흥국생명에서 채권이 이자가 사 점 이오 퍼센트다? 누가 이렇게 투자를 해요? 손해잖아요. 그러니까 금리를 더 높게 하고 다시 재계약을 해야 돼요. 그런데 이거를 안 한 거예요. 그러면 아까 전세 이야기하고 똑같아요. 집주인이 어, 지금 전세 가격이 다 올랐어요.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. 마음씨 좋은 집주인이라고 해도 어떻게 돼요? 전세 가격을 조금 올려받고 싶겠죠. 뭐 많이는 아니고 뭐 그래도 뭐 조금 더 내라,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. 이 세입자가 그대로 해야 된다. 오 년 전 가격 그대로 해야 된다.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집주인은 올려줘 하고 화를 낼 수 있죠. 나가, 나 새로 세입자 드릴 거야. 뭐 이럴 수도 있고, 약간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시장 이자로 변경을 안 해줘서 이 지금 투자자가 약간 화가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더 위험한 거는 원금이 이 잘 있는지 보여줘야 돼요, 한번. 그러니까 이 돈을 빌려왔잖아요. 그 돈이 있어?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보여줘야 되거든요. 그거를 못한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돈이 없다라는 거예요. 네가 나한테 빌려준 돈 내가 잘 가지고 있어. 뭐 이자도 꼬박꼬박 잘 낼게. 뭐 이렇게 말을 해줘야지 이제 투자자가 안심을 하겠죠. 투자자가 생각하기에는 뭐, 어? 원금을 왜 안 보여주지? 분명히 계약서에는 원금을 보여주게 돼 있거든요. 그 콜옵션이라는 것이. 근데 원금을 지금 안 보여준 거예요. 그리고 이자율도 과거하고 똑같이 한 거예요. 시장에서는 더 좋은 곳에 더 비싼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, 그러면은 이제 투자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? 다시는 투자하나 봐라.
투자를 안 하려고 할 겁니다. 지금 이 사태로 벌어질 파장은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라든지 국내 투자자들이 내가 채권을 뭐지 샀을 때 돈을 못 받을 수 있다. 지금 이 신호를 보여준 거예요. 시장이 또 붕괴가 된 거예요. 김진태 효과하고 거의 비슷해요. 이거의 연장선이에요. 이제 김진태가 돈이 있는데 안 갚겠다, 뭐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. 그러니까 채권 시장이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오십 조를 공급을 했어요. 이거하고 똑같아요, 사태가. 지금 나 원금 없어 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시장 이자로도 못 줘. 못해. 아무튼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. 투자자들은 불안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은 김진태 사태로 발생한 그 채권 시장의 그런 불안, 어, 붕괴, 이거를 오십 조를 투입해서 막았다고, 뭐 막겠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 이거를 못 막았다는 거예요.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첫 번째 도미노를 쓰러뜨렸다면은 지금 저거는 두 번째 도미노가 쓰러졌다는 거예요. 이제 도미노가 이 금융시장마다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. 그냥 다 같이 넘어지는 겁니다. 이 사태를 정확히 말하자면은 그냥 돈맥경화, 유동성 위기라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채권 시장에서 자금이 조달이 안 되고 있어요. 돈이 말라가고 있다는 겁니다. 내년에도 이제 회사채 발행이 좀 있을 것인데 어, 이때 되면은 아마 더 큰 이제 도미노가 막 쓰러질 거예요. 지금 정부가 오십 조를 풀어서 못 막았어요. 두 번째 도미노가 쓰러졌잖아요. 앞으로 막 몇백 조를 가져와서 못 막을 수가 있어요, 이거는. 지금 이거는 신용 시스템이 붕괴를 했고 그 뚝이 터졌고 물이 새는 구멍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냥 아예 붕괴되고 새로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잘 대비를 해야 돼요. 근데 문제는 금리까지 오르고 있어요. 댐이 붕괴되고 있는데 빚까지 오고 있다는 거죠. 이게 조금 약이 오른 게 금리를 조금 내릴 것 같이 얘기하는데 계속 올리고 있어요. 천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. 지금 약간 그렇게 되고 있어요. 금리 내리지 말고 올려 뭐 이렇게. 뭐 속도 조절하겠다, 안심하라는 시그널이 조금 나오는데 막상 뚜껑을 열면은 사연속 자이언트 스텝 하고 있어요. 이 금리의 종착 지점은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의 사 퍼센트니까 한 영 점 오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할 것입니다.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이 지금 미국 인플레이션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미국 주거비가 조금 하락 중에 있어요. 금리 인상이 마지막에 도달하지 않았나, 거의 막바지에 도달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어, 미국은 미국 이야기고 또 우리는 우리 이야기죠. 지금 이미 금리 격차가 일 퍼센트로 확대가 됐어요. 지금 앞에서 보셨던 그 채권 시장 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. 우리나라 금리만 낮다? 자금이 다 빠져나가겠죠. 누가 지금 흥국생명에 저렇게 사 퍼센트 정도 되는 채권을 사겠어요. 저거 안 사고 뭐 미국 국채라든지 아니면 미국 회사채 이런 거 사겠죠. 자금 시장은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. 지금 두 번째 도미노가 쓰러졌습니다. 오십 조로 못 막았습니다. 금리는 더 올라갔습니다. 앞으로 이걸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또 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어요. 근데 요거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보기란을 보시면은 이제 제 책 구매 링크가 있으니까 경제를 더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은 책 구매하셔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